바이야 이걸 들어와? 바이야 이걸 들어와? 바이야 이걸 들어와? <laughs> 어?
어?
아!
어?
미안해.
그냥 해주는구나.
들었어? 너의 바위게는 내가 먹겠어. 내가 먹었어 이미. 그걸 들어온다고? 풀 써야지 친구야. 나 안 죽을 텐데 바이야. 아이고 내가 일단은 좀 넣어보긴 했는데 딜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 요네야 좀 일찍 들어오지. 우리 친구가 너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Yes! Yes! Yes, man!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 새끼 춤추고 있네. 미쳐가지고, 그지? Bottom 왜 이렇게 불안하지? 어...
제압되었습니다.
요네야, 좀 더 때려봐!
승진
와! 레라, 레라! 괜찮아, 그거? 어, 잠깐만. 레라? 내, 너가 그렇게 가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좀 아쉽네. 아니, Q는 왜 빗나갔지, 나? 방금? 어, 좀 위험하지 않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세요. 어? 전 급이 달라요, 니마. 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에요. 음? 이거 bottom만 봐주면 게임 끝나요. 이미 뭐 미드는 끝났고 top도 끝났기 때문에 bottom 한번 풀어주면 게임이 끝나고. 바, 바이 또 bottom 오네. 바이 또 bottom 오거든? 어, 이거는 제가 일로 간다고 찍을게요. 이거 무조건 바이 오거든.
어, 왜 안 묻어, 이거? 아니, 나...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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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으아, 내가 왜 안 묻었지? 나 슬로우 묻었나, 방금? 바이야, 이걸 들어와? 바이야, 이걸 들어와? 바이야, 이걸 들어와? <laughs> 아, 나는 젤리 상태라 춤을 못 춰가지고, 어... 이렇게 다 춤을 춰봤어요. <laughs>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냥 싹 캐리를 해버렸어. 응? 아, 이게 뭐야. 아무도 못 오네. 아, 아, 좀 봐주지, 얘들아. 맨날 이렇게 억까를 당하냐, 나는 왜, 얘들아. 응?
퍼스트 블러드.
안 들키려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좋아, 좋아. 내가 먹고 싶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네. 봐, 이거 올 줄 알았어. 이거 되나? 이거 안 돼? 안 돼. 아, 피 조금 사려보지, 피들아. 딱 봐도 바이 여기 내 칼부 들어오는 무빙이었는데. 응? 뭐지, 얘? 아니, 뭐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딴 바이한테 카정당해 죽어야 돼, 얘들아? <laughs> 아, 얘들아, 좀 잘 좀 봐줘. 내가 이런 애한테 지금 억까당해야 되냐, 얘들아? 저런 미친놈한테. <laughs> 다이브, 저, 진이 그게 없거든요? 야, 피들 잘하는데? 선생님! 포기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아, 아. 선생님, 포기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기하세요! <laughs> 아, 포기하세요, 선생님. 응? 아, bottom 희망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니, 진아, 너 빨리 가고 그냥 라인 먹으러 가야지. 뭐 하는 거야, 진아. 어, 피들 죽나? 우리 무빙 좀 볼까? 우리 피들? 응? 아직 한 방 살아있는 거 아니야? 피들 어떻게 살았노? 음. On my way, on my way. 그러니까요. 아, 원래 일 라인은 갱 가는 거 아니에요? 원래 가는 친구 아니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알아서 먹어. 타코야키 알아서 먹어. 어, 난 이거 먹을게, 친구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니, 선생님 그렇게 밀면 어떡해요? 밀, 밀지 말아보시지. 음. 아, 피해버렸어. 음, 안 돼. 피해버리면 그만이야. 음, 내가 어저께 파피 플레이 타임 하고 와가지고 지금, 어? 내가 좀 약간 좀 살아났어. 사, 어떡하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다가 걱정해야 돼. 어? 상대방 파카네? 오! <laughs> 아, 이분 예전에 만났었거든? 아니, 왜 여기 계세요? 음, 이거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하고 가겠습니다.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어, 룰루님 거기 없어도 되지 않았을까? 아, 그래요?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결국 이겨봅시다, 이런 게임. 못 잡을까, 이거? 일단 쫓아내기만 하자. 음, 쫓아내기만 하자. 좋아요. 여기까지만 합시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 나 빼시야. 어? 한 번 더 해? 어? 잠깐, 뭐야? 한 번 더 할 거면 친구야, 잘하긴 했는데 잠깐만, 어디까지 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까지 할 거야? 아니, 핑 좀 찍어줘! 핑, 간다고 핑 좀 찍어줘, 얘들아. 싸울 거면 핑을 좀 찍어주고 들어가. 어? 나 근데 없긴 한데? 친구들 괜찮겠니? 어... 일단은 나 없긴 해. 없긴 해, 얘들아. 플 쓰겠지? 어. 이거 봐. 내가 이런 애한테 날먹당할 뻔했다니까? 이거 잘 빠져야 되는데, 우리? 우리 잘 빠져야 되는데, 이거? 어, 잘 빠져야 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깊숙하긴 했는데 좀 잘 빠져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빠질 수 있을까, 근데 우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네. 음. 우리 팀들이 파이팅이 넘치네. 음? 야, 일단은 싸우는 친구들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제가 맵을 좀 잘 봐줘야 될 것 같아. 얘네들 일단은 보면 무조건 들이대는 친구들이라서 전 당연히 안 들어갈 줄 알고 칼부를 들어갔던 거였는데 이거는 좀 많이 봐줍시다. 이 친구 맵을. 핑을 안 찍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았거든. 어, 일단 간다고 찍어볼게요. 네, 룰루가 올라온다고 하거든요.
저거 멜이에요. 멜은 처형까지. 왜 멜이 먼저 오지?
학살 중입니다.
님아, 그 배핑을 찍어주시던가요. 간다고 콜사인 했는데 잘 안 오네. 아니 방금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겠네. 잘 모르겠네.
제압되었습니다.
방금은 친구야. 문도야 와봐, 싸워보자. 하나 더 뺏을 수 있어. 문도야. 아니 우리 편들 왜 이러지? 왜 합류 그만 아직 못 갔지. 그만 아직 가려면 한 세월이야. 문도야 안아줄 거야? 어? 니마 근데 강타를 병신같이 쓰시네요 니마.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문도야 궁 써, 어, 궁, 궁. 아, 아, 씨. 해줄 만큼 다 해주고, 다 해주고 있긴 하거든 내가. 음? 저는 이거 먹겠습니다. 어, 저 해줄 만큼 지금 저 유충, 유충 지금 다 뺏었거든 지금.
처치했습니다.
밑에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 다이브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룰루가 좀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잠깐만, 이거, 이거 너무 센데 얘들아?
적이 학살 중.
아유 잘하시네 우리 파카님. 어? 아 축하해요. 솔랭 십이 연승 좋겠는데?
적을 처치.
파카님 잘하시네. 야무지네. 어? 점화까지 먹고. 원래 이거 점화 안 묻었으면 제가 궁 쓰고 젤리 먹고 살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제압되었습니다.
룰루 지금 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여기 밟을 것 같아서 여기를 밟아봤는데, 아, 일단 룰루도 커버 좋고, 룰루가 좀 데스는 많아더라도 커버가 좋아요. 어. 이거 어차피 이거는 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야밖에서 뛰어보려고 했지만 쿨이지만 이렇게 했지만 쿨이지만 아이고 아쉽네요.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나 좀 도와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나도 들어가면 뒤지기 때문에 살면 좋다. 살면 좋아. 파카님이 top도 지금 안 잡으면 망할 것 같으니까 top을 계속 파주는 건데, 어, 큰일 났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또 한덩치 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애들 든든하잖아. 어, 든든하지? 어, 자크가 이렇게 사 대 신데 얘들아. 어? 오면 킬이잖아 얘들아. 든든하지? 어? 난 달라 얘들아. 내가 억까를 당하더라도 형이 이거 어? 한두 번 당하니?
제압되어
판테가 여기 있으니까 음, 나 근데 나 벨트 맞추고 싸우고 싶긴 한데. 아, 어, 뭐야? 아, 저 멜 때문에 그렇구나. 내가 지금 멜 때문에 Q가 반사됐네요, 여러분. 어, 응, 여기 어, 뭐야?
설마 또?
뭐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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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씨. 아, 멜, 진짜 저거. 아, 씨, 반사, 진짜. 아, 나 이제 익숙하지가 않네, 저 반사. 아, Q를 썼는데, 아, 반사가 들어갔네. 반사 생각을 못했어, 제가. <laughs> 아, 반사를 아예 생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 아, 씨. 어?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어, 징크스 위험한데, 징크스 위험한데, 징크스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벨트 활용 보셨죠? 벨트는 딜 넣는 게 아니고 방금 제가 젤리 두 개 먹었잖아요, 벨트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친다고 얘들아? 어, 판테온 공 있어? 파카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랜만입니다, 파카님. 아, 저희 초창기 때 뵀었는데 지금 뵙네요. 반갑습니다. 어? 아니, 그럼 밀면 어떡해요, 니마. <laughs> 아니, 산태님! 아니, 거기로, 어, 잠깐만요! 근데 진 아까 노플이잖아! 진 노플이잖아! 진 노플이잖아요. 트리플 킬이요? Pentakill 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Pentakill이요. Pentakill 주세요, 선생님. 자크 quadra kill. 어? 게임 끝났네요.
아, 우리 친구들이 잘 크면 됐지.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제가 오 데스부터 시작했나? 제가 공오오였나? 공사오였나? 그렇게 시작했잖아. 그래도 결국 이렇게 가요, 자크는. 근데 이게 기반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뭐 우리 편이 막 다 발려가지고 나까지 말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어차피 이 초반에는 밀고 들어오는 조합이에요.
좋아. 시청자 모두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앨리스에다가 어?
캐리 머신 나가신다.
멜에다가 판테온 정글이면 제 정글에 그냥 계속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되거든.
승리 머신 노인과 자크 모두 함께 소리 질러 승리하는 그 순간 우리 모두가 웃는다.
계속. 우리 친구들이 합류를 먼저 해주면 좋겠지만 합류를 먼저 안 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내가 하면서 해야 되는데 파카님 같은 편으로 만납시다 나중에.
신세 플레이 보여줄게. 한번 잡으면 놓치지 않아. 화면을 채워가네. 끝이 없는 환호성. 같이 한다면 두려워 마. 우리 팀엔 신뢰 있어. 언제나 승리를 향해 한 발 더 나아가자. 승리 머신 노인과 자크 모두 함께 소리 질러 승리하는 그 순간 우리 모두가 웃는다.